네, 어제 제가 유튜브 영상을 하나 본 중에 제목이 책을 읽을 필요가 없다 라는 제목이 있었습니다. 책 읽어야 소용없다. 한 두 개의 영상을 제가 책 읽어도 소용없다라는 그런 영상을 한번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얘기인가, 요즘은 누구나 독서를 해야 하고 해야 한다 하고 삶이 달라지고 인생에 성공을 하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영상은 뭔가 하고 봤습니다. 예, 오히려 독서를 3년 동안 200권을 했다는 분이고요. 그리고 정말 책을 많이 읽었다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결국에 뭐냐면 그분들이 이제 하는 얘기는 다독을 하라라는 얘기였어요. 다독을 하지 말라는 얘기였죠. 그러니까 여러 권의 책을 읽지 말고 자기에 맞는 책을 꼭 찾아서 반복해서, 그리고 중요한 것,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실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3년 동안 많은 책을 읽기만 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고, 그 이후에 어떤 책 3권을 딱 골라서 이제 그대로 실천을 해보니까 삶이 달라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을 필요 없고 나에게 맞는 책을 찾아서 읽고 그것을 그 책에 있는 내용대로 실천을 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예, 맞는 얘기죠. 예. 저는 그 내용을 듣고 그래도 나하고는 좀 맞지 않는, 좀 내가 하는 그 방식하고는 좀 다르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나이가 좀 지금 중년을 훨씬 넘어선 나이고, 이제 와서 성공을 생각한다는 것도 그런데, 물론 뒤늦게라도 성공을 바라죠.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성공인지도 제 머릿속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리석게 보낸 지난 날을 반성하기 때문에 하루하루 삶을 좀 성실하게 보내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책을 읽고 미라클 모닝을 하고 그리고 다짐을 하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분들의 그 내용, 또 그분들이 주장하는 얘기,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실천. 맞습니다. 실천. 그러니까 제가 항상 했던 얘기, 뭐냐면 이 미라클 모닝을 찍고 아침 영상을 찍고 그리고 이렇게 다짐을 하고 다이어리를 작성하고 독서를 하는 것만으로 제가 안심을 한다고, 절대 금물이라고 했었죠. 결코 이것이 보장해주지 않는다고, 행복을, 성공을. 중요한 건 실천이라고. 그런데 어떤 실천인지를 모르고 그냥 책만 읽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찾아야 될 것입니다. 이 얘기 역시 제가 제 자신한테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지혜를 구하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할지를 정확히 찾아야 됩니다. 물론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짐을 하고 그리고 독서를 하고 다이어리를 작성하는 거, 이것처럼 좋은 진짜 아침 다짐이 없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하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일을, 정말 그 일을 꼭 찾아서 실천을 하는 것일 겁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엔 실천입니다. 결국엔 실천. 네, 그 실천을 위해서 오늘도 제가 다짐을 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오늘이 2025년 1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예, 13일이니까 제 영상도 103번째, 100번째가 넘어가니까 영상 올리는 게 이제 기분 좋아졌고 아주 흐뭇해지고, 네, 보람 느끼고 참 여러 가지 감정이 100번째 넘으니까 인다고 했죠. 네, 아유, 아직 근데 100번째라는 게 참 <laughs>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네, 오늘 2025년 1월 13일 월요일, 오늘 하루, 정말 오늘 하루는 물론 하던 거 독서 그리고 다이어리 작성, 예, 열심히 하고요. 예, 일과 시간에 몰입해서 하는 것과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하는 것, 예, 모든 거 다 하고요. 오늘은 진짜 제가 방금 조금 아까 했던 얘기처럼 내가 무엇을 할지를 지혜를 내서 찾는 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방법도 구체적으로 도전하겠습니다.
네, 미라클 모닝 오늘 감사합니다. 마칩니다.